안녕하세요. 제 피부 좀 어때 보이세요? 좀 좋아 보이실까요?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자, 어때 보이셨어요? 좋아 보이셨나요? 좋아 보이시죠? <laughs> 예전에는 제가 고민이 있었어요. 다른 사람은 저에게 피부가 좋아 보이네, 좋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저에게 남모를 고민이 있었던 거죠. 속땡김이요. 그건 정말 말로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화장품을 좋은 거를 써봤어요. 그런데도 똑같아요. 좋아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원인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원인 공개를 여러분에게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을 할게요. 클렌징이었어요. 비밀은 클렌징이었어요. <laughs> 아주 저렴한 클렌징이었는데 지금부터 그 비법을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타사 클렌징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드릴게요. 타사 클렌징으로 한쪽에 하고요. 한쪽에는 저희 수분라인 클렌징, 가장 저렴한 클렌징을 한번 넣었고요. 그리고 섞어주겠습니다. 자, 뚜껑을 잘 닫고 잘 보셔야 됩니다. 섞었어요. 자, 보이시나요? 잘 보이실까요? 안 보이는 게 약간 그렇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여기는 녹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쪽은 굉장히 투명하죠? 색깔 비교 되셨나요? 자, 이제 뚜껑을 열고, 자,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거예요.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약산성 화장품. 저희 피부는 약산성에 굉장히 저희 피부는 pH 5.5 정도 약산성일 때 가장 촉촉하고 건강하대요. 아시겠나요? 그러면 피부가 요저기 보시면 pH 5.5 요 색깔이거든요. 요 색깔 일 때 가장 촉촉하고 건강하대요. 그럼 이제부터 보겠습니다. pH 시약을 산성인지 알칼리인지 나타내는 시약을 한번 한 방울씩 떨어뜨려 볼게요. 자, 헉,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헉, 흔들지 않아도 보여요. 자, 보이시죠? 확연하게 좋은 피부를 갖고 싶었지만 기초부터 잘못되었기 때문에 우리 피부는 너무너무 좋은 화장품을 쓴다고 하더라도 기초공사가 잘못됐기 때문에 좋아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 색깔은 여기 보시면 약 알칼리 화장품. 약 알칼리성 화장품은 피부는 손상을 입게 되고, 약 알칼리 화장품을 썼을 때 손상을 입게 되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요 색깔이 나타내는 세제를 한번 넣어볼게요. 세제는 어떤 색일지. 좋은 세제든 나쁜 세제든 간에 세제는 똑같은 색을 나타내기 때문에 빨리 때를 쏙 빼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다른 세제를 한번 넣어봤어요. 세제를 넣고 똑같이 그리고 흔들지 않아도 보이죠? 이렇게 흔들어 보면 색깔이, 자, 피부가 좋아지려고 했는데 세제로 세수를 하셨네요. <laughs> 세제로 세수하셨어요. 빨래처럼 빡빡 문질러서. 그러다 보니까 좋아지지 않았던 거예요. 세제 하나만 바꿔도 피부가 좋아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좋은 화장품 물론 쓰셔야 되지만 기초부터 튼튼하게 공사하셔서 예쁘고 건강하고 뽀송뽀송한 피부로 다시 태어나시기 바라는 마음에 제가 요 가르쳐드렸어요.